안녕하세요. 랭스치과 턱관절 클리닉 김혜선 원장입니다. 어, 오늘은 뭐 궁금한 게 있다고 해서 오셨다는데 어떤 게 좀 궁금해서 오셨을까요?
아니, 턱관절 치료 받을 때 그 뭐 장치가 있다 그러던데, 장치 치료를 많이 한다던데 그 장치가 그건 뭐 저희 마트에서도 팔고 뭐 한의원에서도 팔고 그러는 것 같은데 치과랑 장치랑 다른 게 있나요?
아, 완전히 다릅니다. 무슨 그거는 아예 다른 장치입니다. 이거 헷갈릴 수 있군요. 한번 짚어볼게요. 그거에 대해서. 어, 이 저희가 턱관절 치료를 할 때 중요한 치료로 장치 치료하는 것이 있, 있습니다. 장치 치료. 장치 치료를 저희가 splint라고도 부르는데, 어, 장치를 하는 이유는 그것 말하자면 아주 그것도 많아서 질문하신 것 위주로 좀 답해 볼게요. 어, 저희가 이제 장치를 치료를 할 때 장치 치료라는 것이, 음, 그러니까 이제 뭐 요렇게 이렇게 생긴 입안에 이렇게 툭 끼는 이런 장치이거든요. 근데 요거는 내 입안 상태에도 맞아야 되지만 이 두께나 강성 같은 게 내가 띄우고자 하는 턱관절 공간의 부여와 이 어금니에서의 그 높이가 일치해야 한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, 어, 요거는 그 턱관절 보통 이제 치료를 받으실 때 제일 중요한 장치 치료에서는 이 바이트를 어떻게 물리는지가 가장 키포인트예요. 어, 턱관절 진단, 그 턱관절 치료에선 진단에서 그것이 나와야 되고, 그게 이어져서 장치의 그 디자인에 반영이 돼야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시중에 좀 많이 나와 있는 그런 이제 장치들 저도 이제 그 환자분들 가지고 오시는 거 본 적이 있는데, 어, 되게 얇은 거, 되게 얇은 거 있더라고요. 어, 약간 뭐, 뭐 이렇게 얇은 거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교정이 끝나고 뭐 받으셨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뭐 이렇게 얇은 거의 비닐 같은 그런 그 장치가 있는데, 이거는 그 턱관절 장애가 거의 없는 환자한테는 약간의 효과를 줄 수도 있겠으나, 실제로 턱관절 그 질환을 낫게 하기 위해서는 좀 턱없이 부족한 두께다. 그래서 이거는 어, 유지, 내가 더 안 아프게 지금 딱 좋아서 유지, 그런 용도면 오케이. 근데 아, 지금 이걸 치료하겠다? 이런 그 얇은 두께로는 치료되지 않습니다. 또, 어, 어디 보자. 어, 이렇게 좀 물렁물렁한 거 있어요. 마트 같은 데 가면은 뭐 이렇게 약간 뜨거운 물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앙 이렇게 물면 그냥 그 모양대로 인기가 되면서 그걸 이렇게 물고 있으니까 좀 괜찮더라. 특히 이제 저희 환-, 환자분들 중에 외국에서 유학생활 하시다가 중간에 방학 때 와서 이렇게 검진 받으시는 분들, 그 외국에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사가지고 좀 했더니 조금 괜찮아지는데 지금은 더 아파요 이렇게 오시거든요. 물렁물렁한 재질은 이거는 처음에 당장 약간 띄워줄 때 급성으로 한 이, 삼 일 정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사실 실제로도. 근데 그것이 한 일주일, 열흘 이상 넘어가면 근육 자체가 질겅질겅한 껌을 계속 씹는 이런 효과를 내요. 그래서 근육의 피로도가 급격히 증가되고 원래 증상보다 근육이 더 피곤도가 증가되게 됩니다. 그래서 요런 물렁물렁한 장치는 정말로 요건 지양하시는 게 좋고, 이거는 나의 턱관절 상태를 반영하지도 못했고 재료의 강성 자체도 부족한 그런 모습이 되니까 그것도 어렵고요. 또 제가 뭐 보다 보니까 이상한 걸 봤는데 그 앞에만 이렇게 보통 splint가 전체를 커버를 해야 되거든요. 근데 툭툭 자르고 이렇게 간편하게 앞에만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splint들도 있어요. 그런 것들은 그 턱관절은 항상 원리가 관절과 어금니는 같이 가요. 그래서 어금니에서 이렇게 받쳐주는 기둥이 없으면 이 앞니에서 받치는 거는 이렇게 시소작용, 지렛대 시소작용이 나면서 턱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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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면서 여기 계속 전상방에 자극을 많이 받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장치도 굉장히 사실은 하시면 안 되는 장치가 되겠고요. 저희 랭스치과에서는 이제 턱관절 진단을 아주 정확하게 하는데 가장 좀 포인트가 있겠고, 그 진단을 splint 디자인에 녹여서 낸다는 것. 그 진단을 녹여서 낼 때 구치부의 어떤 그 두께라든지 전체적으로 이제 아래턱의 전상방 그 위치를 관절 위치에 맞춰서 잡는 것, 그런 것들이 좀 포인트가 돼서 그 저희가 좀 치료, 턱관절 클리닉 치료에 조금 어느 정도의 내공이 많이 쌓였고 환자분들이 많이 좀 알아봐 주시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혹시 음. 그러면 그 치료를 할 때 좀 기간은 보통 어느 정도 생각을 하는 건가요?
아, 이 치료 기간은 보통 이거는 어, splint 치료 원리를 설명하는데도 한참 걸리는데 기간만 물어보시니까 보통 치료 기간은 한 사에서 육 개월 정도, 이 정도 소요가 되고요. 보통 육 개월 치료가 끝나고 나면 환자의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좀 증상이 안 좋아지려고 할 때 한 일, 이 주 정도 이렇게 착용하시면서 관리하는 그런 스타일로 그렇게 보시면 크게 무리 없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